텍사스주 흑인 교장이 백인 아내와 너무 야한 사진을 해고하세요. 이 년 전 미국 텍사스주 콜리빌의 한 중학교의 교장으로 채용된 제임스 휘필드는 한 장학관으로부터 페이스북에 프로필 사진 몇 장을 내리는 게 좋겠다는 말을 들었다. 흑인인 그가 백인인 아내와 함께 멕시코 해변에 놀러갔을 때 촬영한 사진들이었는데 너무 야하다는 이유에서인 것 같았다. 그는 속으로 결혼기념일을 맞아 촬영한 부부의 내밀한 사진에 대해 다른 사람이 이러쿵저러쿵하는 것일까 의아해하면서 문제의 사진들을 본인만 볼 수 있도록 했다. 그리고 잊어버렸는데 최근에 다시 문제의 사진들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고 휘필드 교장이 지난달 삼십일 일 페이스북에 털어놓았다. 몇몇이 그가 인종 문제를 자극했다며 해고해야 한다고 지구교육청에 탄원한 것이었다. 물론 그를 지지하는 연판장도 돌고 있다. 휘필드 교장은 지난 사 일 일간 뉴욕타임스 인터뷰를 통해 이 년 전 내가 이 사진이 뭐가 잘못됐느냐고 물었을 때 누구도 제대로 답하지 못했다. 그 뒤 사람들은 우리는 이 문제를 키우고 싶지는 않아. 그러니 당신이 사진을 내려준다면 우리가 고마워할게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고 털어놓았다. 그때부터 텍사스주의 공립교육 시스템에서 자신의 인종 문제가 임기 내내 생길 것이라는 예감을 가졌다고 덧붙였다. 페이스북에 심경을 털어놓은 것은 지난달 이십육 일 주민공청회에서 공개 비판을 들어서 더 이상 침묵하면 안 되겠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그 공청회가 끝나자 그의 이름은 이제 미국에서 인종 문제로 가장 첨예한 싸움이 벌어지는 주제가 됐다. 원래의 인종 논쟁에다 지난해 여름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에 항의하던 시위, 그리고 그 뒤 평등과 다양성을 넓히기 위한 여러 프로그램들에 대한 찬반 의견 등이 망라됐다. 그는 지난해 그나마 상황이 나았을 때는 몇몇 인종차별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점에 적응하자라거나 그저 긍정적인 쪽으로 이 문제를 처리하자는 정도의 말을 듣는 수준이었는데 앞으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이라고 적었다. 이어 난 인종차별 주장을 늘어놓는 부기맨도 아니며 이십오 년의 역사를 지닌 우리 학교에서 최초의 흑인 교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리고 작은 소수 집단의 마음에 얼마나 많은 두려움을 만들어내 예전의 방식으로 돌아가게 만들지 난 민감하게 인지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지구교육청은 성명을 통해 지난달 이십육 일 공청회에서는 그 사진들이 언급되지 않았으며 이 년 전에 사진들을 내려달라고 요청했던 것은 그가 중학교를 운영하기 위해 준비하던 과정을 순탄하게 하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다고 설명했다. 이어 소셜미디어의 우려가 교육청의 관심을 끌게 되면 우리는 살펴볼 의무가 있다. 몇몇 사진들은 교육자, 특히 교장이나 행정가로서의 면모를 의심하게 하는 포즈가 묘사돼 있었다. 절대적으로 인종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다고 해명했다. 교육청은 사진들을 공공연히 유출한 것도 텍사스주의 공공정보법에 따른 것이었다며 언론 매체가 기사 작성에 필요하다고 요청해 주민들에게 정부 활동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허락한 것이라고 덧붙였다. 휘필드는 사진을 내려달라고 했을 때는 야하다는 이유로 나중에 공청회에서는 흑인 교장의 자세 운운한 것이 이중잣대라고 항변했다. 학부모라고 자신을 소개한 몇몇 연사는 커리큘럼의 사회정의가 지나치게 부각된 것은 잘못이라고 불만을 제기했다. 연사 가운데 유일하게 휘필드의 이름을 언급한 사람은 스테슨 클라크라고 자신을 소개했는데 많은 이들이 크리티컬 인종이론을 교육 현장에서 실행하고 있으며 그 선봉에 휘필드가 있다고 주장했다. 크리티컬 인종이론이란 인종차별의 뿌리를 찾으려는 학문 분파를 뜻한다.
클라크는 휘필드가 지난해 학부모와 학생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체계적인 인종차별에 대해 많이 걱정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이것은 음모이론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주최 측이 특정인의 이름을 입에 올리면 안 된다고 제지하자 방청석에서 그를 해고하라고 외쳤다. 클라크는 힘을 얻었는지 휘필드의 편지는 우리 공동체의 모두를 인종차별 반대에 나서게 해 혁명가를 만들려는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재차 이름을 거명하지 말라고 제지를 받자 그의 극단적인 견해 때문에 난 휘필드의 임기 내내 행동을 조사해 즉각 채용 계약을 해지하도록 해야 한다고 교육청에 요구했다고 말했다. 그런데 이런 갈등의 와중에 그는 아이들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겠다면서 자신의 학교에 이천 명 가까이 재학 중인데 집에서는 쉰네 개의 다른 언어들을 쓰는 아이들이라고 소개한 점이 놀라웠다. 임병선 평화연구소 사무국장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서울신문사.